안녕하세요. 사이다중고차 이원옥 딜러입니다. 어, 비가 또 올래나 바람이 거세네요. 아, 오늘도 역시 어, 좋은 차량으로 예, 여러분들께 인사 올립니다. 어, 일 인 신조 차량이고요. 어, 화이트 칼라의 가솔린, 어, 등급도 좋아요. LE 등급입니다. 뉴 큐엠 파이브 가솔린 이륜 파노라마 선루프도 들어가 있어요. 어, 어제부터 시작했죠. 다시 어, 부대 비용 발생하지 않습니다. 전부 다 포함된 금액이니 매도비나 수수료나 뭐 취등록세 뭐 이런 거 없습니다. 어, 전부 다 포함된 금액입니다. 여기에 보험만 드시고 그냥 출고하시면 되는 차량입니다. 어, 보통 현대기아 가솔린보다 확실히 훨씬 저렴하죠. 어, 삼성 에스유브이가 아주 훌륭합니다. 요즘에 나오는 큐엠식스도 그런 면에서 굉장히 메리트가 있죠. 이 트렁크 하단 받침이 그렇게 그 캠핑 가서 유용하다고 자자합니다, 소문이. 어, 이런 메리트도 있고 또 가솔린이어서 또 쾌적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. 매연 걱정 없이. 어, 뒷자리도 아주 깨끗한 편이고요. 일 인 신조 이천십사 년식에 완전 무사고 훌륭하죠. 전동 시트 들어가 있고 주행거리가 조금 많아요. 십팔만 오천 주행했습니다. 오백육십만 원 받도록 하겠습니다. 어, 거기에 추가 비용은 없습니다. 내비게이션, 하이패스 미러, 블랙박스, 파노라마 선루프, 전자파킹, 버튼 시동, 크루즈 컨트롤까지 요 많은 옵션들 다 누릴 수 있고요. 후방 카메라도 정상 작동합니다. 블루투스도 지원되고요. 아, 요 차량 궁금하신 점 있다면 차량 번호로 문의 주시면 친절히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, 부대 비용을 다 왜 포함했냐면 뭐 실제로 이 차량도 뭐 사백 얼마예요. 근데 이것저것 포함하다 보면은 뭐 백만 원 이상이 훌쩍 넘어가니 이제 선, 저기 뭐야, 고객분들이 오셔서 아, 좀 다르다 이렇게 얘기해 주시는 분들이 많아서 그냥 이제부터 올리는 모든 차량들은 그냥 부대 비용 취등록세까지 다 포함한 금액이니까 보험만 가입하시면 됩니다. 후측방도 들어가 있네요. 전 여기까지 할게요. 사이다중고차 이원옥 딜러였습니다. 바이바이.